안녕하세요. 나라놀자의 나율이에요. 오늘은 제 동생과 함께 바로바로 짜잔! 포켓몬빵을 먹어볼 거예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 Go go! 일단은 저희가 이전에 모은 띠부실들은 이렇게 있어요. 정말 많죠? 과연 이 5가지 빵에는 띠부실이 뭐가 들어있을까요? 그럼 한번 까볼게요. 일단은 이 파이빵을 먼저 까볼게요.
뭐가 들어있어? 여기 밑에 있어.
여기 있구나. 한번 까볼게요. 두구두구.
두구두구. 뭐지?
응? 뭐야?
우와.
셀러 나왔어요, 셀러. 오, 처음 나오는 거다.
우와.
중복 아니에요.
우와, 우와, 봐봐. 얘 색깔이 좀 다르다.
응.
색깔이 좀 달라.
그 다음에
이거.
이거 꼬부기 빵 까볼게요.
맛있겠다. 귀여워. 또 밑에 있는 거 아니야? 너 손 걷어. 손 걷어.
어머, 이거 설탕이 너무 많이 묻어있다. 자, 여기에는 뭐야. 왕콘치 들어있어요. 중복 아니에요, 여러분 또.
누나, 이건 내가 까보면 안 돼?
까봐. 이거는 로켓단 빵이에요.
누나, 깐 거는 누나가 좋아.
어머.
어머. <laughs> 털어.
일단 여기 대고 까봐. 과연?
과연?
뭐 나왔어? 엥?
오!
우와! 망나뇽! 아, 맞나? 망나뇽! 오! 이것도 중복 아니에요.
이거. 피카츄, 피카츄 귀여워.
이번엔 피카츄. 이게 와. 기다려봐. 여기.
여기.
꺼내. 이번에는 과연 뭐가 나올까요?
뭐가 나올까? 오!
오! 잠깐만. 시드라 나왔어요, 시드라. 오, 또 중복 아니다. 중복이 안 나오니까 너무 좋은데? <laughs> 이번에 또 로켓단 빵이에요.
네.
안에 너무 여기 있잖아.
아, 안 보여.
내가 까볼게.
응. 두구 두구 두구.
응? 오! 푸크린이다, 푸크린! 오, 내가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
와, 완전 많아.
우와! <laughs> 미안.
오늘은 <laughs> 이 5가지 빵에서 꼬부기 빵을 먹을 거예요. 이 다른 빵은 일단 다른 데로 치울게요. 오늘 꼬부기 빵을 먹을 거거든요.
꼬부기 빵.
자, 일단은 꼬부기 빵 이렇게 제가 아까 전에 설탕이 많다고 한 빵이거든요. 일단 손을 걷고 빵빵.
나 손 걷었어요.
설탕이 진짜 많다. 요런 게 다 설탕이에요, 여러분. 좀 반짝여요.
반짝이. 안 뜯어져.
안에는 아무것도 없고 빵만 있어요. 일단
<laughs> 아무것도 없는데?
이거 대고 먹어야 되는데.
<laughs> 먹어, 근데. <laughs> 맛있게 하네.
빵맛밖에 안 나요. 설탕이 이렇게 많은데 설탕이 그냥 첫 맛에만 그냥 딱 나고요.
<laughs>
그 다음에 없어져요. 아예.
맛있어요.
근데 이건 제 취향 아니에요.
아. <laughs>
이건 그냥 빵맛밖에 안 나요. 여기 안에 아무것도 안 들어있고.
누나 봐봐, 누나. 웃겨.
설탕 너무 많이 먹어.
아, 누나 하고 웃겨. 맛있다.
딸기잼 들어있으면 맛있을 것 같은데. 이건 딸기잼이랑 먹어야 돼요. 이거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먹어야 돼.
아유, 던져서 먹고 싶은데 안 돼. 맛있어?
아니. <laughs> 저는 이거 개인적으로 불호예요, 불호.
아, 이건 제일 매운 거예요.
여기까지 여러 다른 빵들과 저희가 모았던 띠부실들은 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근데 엄청 많아졌어요. 중복은 이거랑 이거밖에 없고요. 다른 건 다 중복이 아니라서 너무 좋아요.
맞아.
그러면은 여러분들도 띠부실 한번 모아보세요. 안녕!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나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